딜 둘, 서딜 하나, 원 메인 딜 하나 갖고 이거 메인 딜 들어왔어.
아 그러네.
저기 조아님도 잘하셔서.
아 너무 생각 없이 먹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No no, 제가 있잖아요. 어 까비. <laughs> 페어가 어디지? 아 페어 여기구나. 솔직히 정우 윈스턴밖에 답이 없거든.
어, 몰라.
오케이. 이거 윈스턴 할 수밖에 없다 여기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
오케이.
5,
네, 뭐 정우도 막판이라고 하니까.
아니, 내가 간다고 했을 땐 아무도 안 보내주더니 어이없네.
<laughs> 어.
힘들어 죽겠다고 했을 때 아무도 안 들어줬으면서.
<laughs> 아 진짜 <laughs> 누가야.
위도우 있다.
오케이, 진입 준비 되셨으면 갈게요. 근데 나 피 좀 채우고 가야겠다. 저 피 없어서 나 기다려. 진입 준비 됐나요?
잠깐만요.
여기 석상에 한번. 아 까비.
아, 위도 프리 딜.
위도 위도 보는 중. 까비.
어머.
내려와, 내려와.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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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오케이. 다음 루시오 볼게.
와, 힐 진짜 열심히 주고 있는데.
알갈 알갈.
오케이 오케이. 일단 루시오 쫓아냈어. 힐러도 다.
차이님!
안 돼.
오케이, 거점 갈게. 오케이 컷.
윈스턴 딸핀데.
오케이. 윈스턴 윈스턴. 오케이, 캐리코 캐리코. 캐리코 컷. 오케이 나이스. <laughs>
어, 루시오 반피 딸피.
위도 반.
아 까비.
차님이랑 되게 잘 살았는데.
까비 아깝다.
어어.
이.
저기 트레 궁 있겠다.
이러면 뒤로 좀 빠질까?
저 궁 있거든요? 힐러 보이면 달라 해도 돼요, 저한테.
오케이. 오케이 감.
아이고.
아 까비. <laughs> 아 너무
이거 저희가 먼저 뛰었어야 되는데.
궁 안 쓸게요 그럼. 오케이. 나이스. 오, 형.
아, 오케이. 트랙 궁까지 뺐다 치고 이거.
아, 트레 궁 썼어요?
네.
아, 들켰다.
어.
아이고, 이렇게 되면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고. 저거 잘 숨을 줄 알았는데 까비.
와, 저 끝까지 오네.
궁까지
트레 여기 저희 heal pack 쪽인가? 우리 윈스턴 뛸 수 있어요?
오케이, 뛸 수 있어요? 오케이, 갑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힐.
아, 이거. 아, 이거.
야, 손보 잘못하지.
까비.
이거 너무 힘들면 그거 해도 돼요. 저기 아나 없어서 부디.
어.
네.
Personne ne cherche pas mon regard.
용의 징표를 남겨.
그냥 거점 왔어요, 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거좀 먹어야 되는데.
그래, 오케이, 먹고. 오케이. 거점. 아, 비트 까비.
아, 비트 씨.
아이고.
아,
그러면 뭐.
아이고, 맛있다.
1라운드 패배.
힘들다.
이거 브리도 괜찮을 거예요.
아, 불이 잘 못하는데.
아, 그래요? 그럼 제가 할까요?
점수 0대 1.
아, 근데 캐리코가 어렵다기보다는
아, 이게 방금 위도우 견제 내가 하고 있었는데.
뭔가 얘네가 물러와가지고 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범의 굴에 들어가야 범을 잡는 법.
바티는
됐어.
5,
일단 레킹으로 갈게요.
3, 2, 1. 2라운드 세상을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모이라도 나쁘지 않은데 여기. 네.
펜처예요.
아, 진짜. 서브딜이 두 명이니까 힘들다. <laughs>
어휴.
아이고. 이거 그럼 제가 모이라 할게요. <clears throat> 모이라에서 거점 먹는 식으로 갈까요?
네. 오케이, 들어갈게요.
모이라라서 거점 먹는 타입. 저 아직 없어요?
오케이, 루시 컷. 여기 벤처. 벤처 안 들어오나? 네, 안 들어오고.
저희 여기 최대한 거점에서 싸우는 위주로.
여기 벤처. 벤처 개피. 아, 까비.
발굴 개시!
여기 딸피예요. 그 뒤에 딸피예요 다.
오케이. 저거 탱커 개피거든요.
탱크 개피.
탱커 컷.
이것도 딸피인데.
일단 비벼주세요. 오케이. 여기 여기.
근데 이거 저희 거 아닌가요?
네, 저희 벤처 들어옴. 벤처 계속 봄. 계속 가, 계속 가. 오케이, 컷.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아직 우리 거여서. 이거 피 없으면 여기로 와줄래요?
어, 뭐야, 정.
아, 못 잡고.
이거 해줘.
아이고.
이쪽 개피.
최대한 비빔도 공원 안 쓰는 걸로.
공은 쓰지 말까요? 오케이.
아, 네네.
오케이.
사람이 없어서. 여기 트레.
일단 공은 있어요. 나이스. 이러면 저 어디까지?
나이스. 이렇게 되면
제가 일단 거점에서 어그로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거점 어그로.
루시오 일로.
뭔데 이게 왜 맞아?
아이고 이거 벤처만. 이거 벤처 잘하시네. 이렇게 되면 궁 써도 될 것 같은데?
갑자기.
아 없구나.
어우, 무섭다.
일단 우리 루시오 있긴 하거든요.
다시 싸워볼까?
어. 아, 까비. 그러면 모여서 가야겠다.
아이고 벤처 잘하신다.
방금 정도면 어떤 투구든 성하지 않았겠는데?
이렇게 되면 다시 모아서 갈까요? 이거 저희 너무
모여서 가자.
함께 헤쳐나가는 거다. 우리 모두.
비벼야 되는데.
네 이제 갈까요? 다 모였으니까.
아이씨.
어, 죽겠다. 비벼야 돼.
아 진짜 젠장 끝까지 쫓아오네.
<laughs> 루시오 딸피.
오케이, 루시우, 여기 캐리코까지, 캐리코까지.
어
오케이, 컷. 다음, 다음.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오케이.
아,
트레 거의 어.
오케이, 오케이. 루시우 와요.
나이스. 그 공 있어요 공.
루시우 여기 비비러 온다.
넌 이제 내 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봐봐.
누가 나 불렀어?
오케이, 컷. 오케이, 컷. <laughs>
알아. 나라도 놀랐겠어.
나이스.
오케이.
私がついてる.
응.
<laughs>
굳이 트레 안 해도 돼요.
다음은 1대 1.
잘하는 거 해서도 돼서.
저기가 섭딜 둘이라서
음.
아예 메인딜로 탱커들을 바로 죽여버릴까?
깨온다.
파라.
파라 아니면 에코도 나쁘지 않고.
섭딜 둘이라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실용적이어서 한 것뿐이다. 위험 있기도 하고.
근데 파라는 쪼끔 어려워져 갖고.
불완전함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
아 저게 안 들어가네.
음. 제가 쳤어요 그님.
아 그래?
<laughs>
<laughs> 오케이.
뭐가 나올지 모르.
저게 어디더라? 기억이 안 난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기는 돼지다.
그래. 아, 저거. 아이고.
슈 개피에요.
그래요?
아이고. 이거 이렇게 되면 저희 그냥 하늘에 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이구, 다 죽었나?
이렇게 되면 저 메르시 드릴게요.
까비.
아씨. 아, 참, 자기 캐긴 하다. 체력이 320이 넘어가네.
아, 이러면 저도 호그할게요.
네. 아나 없어서 나았겠다. 계속 갈고리 빠지고. 어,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집 합시다. 저 왔어.
어, 루시오 살 수 있죠?
몰라, 살았다. <coughs>
예.
아, 벤처 트레 같이 물거든요, 한 명씩.
벤처 거야. 벤처 개피. 아와. 벤처 컷. 오케이, 나이스.
근데 지금 트레가 있어서.
손 빠지고. 아.
이렇게 되면 빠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야, <laughs> 진짜 겁나 열심히 살았는데.
<laughs> 맥클이 나왔구나.
거점을 못 먹고 있네.
또 들어갈게요.
음,
돼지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컷. 오케이, 컷.
나이스.
이렇게 해봅시다.
올라갔다.
파도가 친다.
파도 쓰라해.
안!
아.
아이씨.
아이고야.
아유, 죽어버렸. <laughs> 부활되네. 오케이.
자, 제대로 해봅시다.
컷.
위치로 이동.
지금. 어휴.
공중에서 위치를 잡겠습니다. 지원 감사드립니다.
나이스.
안돼, 우리 돼지 살려.
컷. 나 돼지는 잘랐어요.
아씨, 이걸 봤네.
응.
오케이, 나이스. 뭐야 이거.
파도가 친다.
파도 저기.
아이씨.
오케이, 나이스.
반. 제 반피예요.
다음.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아, 이거.
안돼.
아이고. 아, 까비.
안돼. <laughs>
아, 뭐지?
아쉽구만.
나 오늘 다 진 거 같은데?
<laughs> 어, 아니에요. 저희 처음에 이기지 않았어요?
처음에 이겼나?
어, 이겼던 걸로 아는데?
근데 다 졌어, 그 뒤에. 내가 문제냐?
아닙니다. 저분들이 정우가 잘 고른 거죠.
음.
아.
저희는 정우가 고르란 대로 거의 골라서. <laughs>